안녕하세요. 예, 이애란입니다. 예. 제가 요즘에 북한의 언론 매체들을 좀 보니까 하도 이상한 행태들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 국민들께서 이것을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예, 이애란의 북한은 왜 이러나 이런 제목으로 오늘 방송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주로요, 북한의 선동 매체들인 노동신문, 우리 민족끼리를 비롯해서 북한의 언론 매체들이 하는 이야기들인데요. 이것을 왜 우리가 들어야 되느냐? 지금 북한이요. 지금 북한이 이 노동신문과 우리 민족끼리를 통해서 떠들게 되면 그것이 그대로 이 대한민국의 정치권에 흘러들어와서 어느 날부터 우리는 북한이 지저대는 선동에 휩쓸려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로 끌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이 떠드는 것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경각성을 가지고 좀 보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런 방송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우선 오늘자 노동신문을 좀 보겠습니다. 사실 어제 새벽에 북한에서 미사일을 발사했죠. 대한민국의 합동참모본부에서는 이 미사일에 대해서 탄도미사일로 규정을 했고, 고도 30km, 예, 그리고 거리는 250km를 날아갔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는데, 북한은 어제 여기에 대해서 방송하지 않았습니다. 방송도 하지 않았고 노동신문에서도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아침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TV, 그리고 우리 민족끼리, 노동신문 여기들에서 어제 미사일 발사 소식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사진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이 더 있다면 북한은 다른 날보다 오늘 아침 뉴스를 좀 더 늦게 냈다는 것이 좀 특이한 사실입니다. 북한은 늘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평일에 비해서 뉴스를 좀 늦게 내보내는 그런 특징을 좀 갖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다른 날에 비해서 이 뉴스를 좀 더 늦게 내보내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요, 이 노동신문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김정은이가 어제 새로 개발한 대구경 조종 방사포의 시험 사격을 현지 지도했다. 이렇게 이제 노동신문에 밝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많이 등장하는 조용원, 이병철, 유진, 김종식, 박정천 이런 사람들이 동행을 했고요. 그리고 현지에서 정창하, 전일호를 비롯해서 국방과학 부분의 지도 간부들이 그 일행을 맞이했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제 발사한 그 발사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 주로 발사체라고 하는데 그 발사체가 노동당 7차 대회가 제시한 무력건설 포병 현대화 전략 방침에 따라서 단기간 내에 지상군사작전의 주역을 담당하게 될 신형 조종 방사탄을 개발하고 이 첫 시험 사격을 진행하게 된 데 대해서 거기에 참여한 일꾼들과 과학자, 기술자들이 커다란 궁지와 흥분에 휩싸여 있었다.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 시험 발사 사격을 진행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시험 사격을 통해서 이번에 새로 개발한 그 신형 대구경 조종 방사탄이 이제 그 방사탄의 이 전술적 재원 그리고 기술적 특성이 자기들이 원래 그 생각했던 설계값에 도달했고 과학적으로 이제 이것이 확인되었다. 그래서 무기체제 전반에 대한 전투적 효과성이 검증되었다. 이렇게 이제 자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신형 대구경 조종방사포의 시험 사격 결과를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이 무기의 관역에 놓이는 이를 자처하는 세력들에게는 오늘 우리의 시험 사격 결과가 털어버릴 수 없는 고민거리를 만들어주게 될 것이라고 이제 김정은이가 말했다는 겁니다.
이 무기에 간욕에 놓이게 되는 이를 자처하는 세력이라고 하게 되면 누구겠습니까? 그것은 대한민국이지요. 대한민국과 미국을 아마도 지칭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시험 사격 결과에 거듭 만족을 표시하고 인민군대의 전투력을 비상히 강화하는 데서 커다란 전략적 우위를 가지는 또 하나의 훌륭한 그 북한식 방사포 무기체계를 만들어낸 국방, 과학 부분 그 일꾼들과 군수 분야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높이 평가했다. 이제 이렇게 노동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북한이 왜 이러나 이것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어제 합참이 북한이 이번에 쏜 그 미사일은 이지스함에 있는 레이더로 관측한 결과 탄도미사일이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언론들이 이것 때문에 지금 설왕설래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예, 왜 그 북한은 방사포라고 발표했는데 이 합참은 미사일이라고 발표를 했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또 각자가 이렇게 갈등 관계에 놓이게 된 겁니다. 예, 요것은 북한이 어제 쐈으면 쏜 놈이 제일 먼저 알 거 아니에요. 쏜 놈이. 그런데 쏜 놈이 어제는 안 말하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불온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방부의 발표와 전혀 다른 발표를 내놓음으로써 제가 보기에는 예, 대한민국의 혼란을 주기 위한 혼란 전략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북한이 저희가 이제 알아본 결과에 따르면 북한은 그동안 대놓고 발사를 하진 않았지만 그 암암리에 미사일 개발을 계속 추진해 왔죠. 특히 민간 지역에 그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 찾아가게 되는 어떤 위락 지역들에다가 이 미사일들을 다 분산 배치해서 이제 얘네들이 지금 추진하는 게 금강산 관광이라든가 이런 관광 아닙니까? 이 관광객들을 인질로 삼아서 그 미국과의 어떤 대화를 좀 해보겠다 이런 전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런 전략을 가지고 끊임없이 미사일을 이제 가지고 장난을 쳐왔죠. 그랬는데 이번에는 지상에서 드러내놓고 벌써 그 5월 달에 2번, 7월 달에 2번에서 4차례에 걸치는 미사일 발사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미국에 또다시 어깃장을 넣는 그런 전략이고요. 북한 주민들에게는 아, 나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다. 지금 북한에서 반미가 친미로 지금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북한 주민들의 반미 의식이 약화되는 거에 어떤 침을 좀 놓고, 미국에도 어깃장을 좀 놓고, 또 한 가지는 대한민국에 경고장을 보내는 거죠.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계속 실무회담에 나오라 그러는데 지금 김정은이는 실무회담에 나갈 생각이 없죠. 지난 7월 16일에 외교부 외무성 대변인 발표를 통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한미합동군사훈련 이걸 핑계대가지고 동맹 19-2 이 훈련을 핑계대가지고 그 실무회담을 무기한 연기한다고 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계속 실무회담에 나오라고 하지만 김정은이는 실무회담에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목적으로 그 북한은 최근에 여러 가지 군사적 도발을 계속 감행하고 있습니다.